풋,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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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달러비 화려한 조명이. 잘못했어. <laughs> 좀 과해지는 것 같긴 한데, 자, 여러분 1일 1강 다들 하고 계신가요? 저는 굉장히 1일 7강 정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laughs> 과해졌지. 미안해. 자, 일단은 오늘은 나무 집게를 그려볼 거예요. 나무 집게 같은 경우는 뭐 딱히 설명할 건 없죠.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집게는. 지금 집게 시리즈가 되고 있는데 집게가 제일 중요한 것은 형태 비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사실 뭐 채색은 형태를 딱 떠놓으면은 얼추 채색하면은 그 개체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형태를 딱 틀리는 순간 큰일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꼭 형태의 비례에 맞춰서 스케치를 꼭 떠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뭐 나무야 뭐 우리가 뭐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아직도 나무가 안 된다. 으아, 그럼 좀 문제가 있죠. 그럼 선생님의 혜티의 5분 입시 중에 나무 질감 표현이 있습니다. 꼭 마스터하고 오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무 질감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연습을 했기 때문에 질감 표현에 있어서는 어렵지 않을 겁니다. 대신에 이제 형태 비례만 잘 맞춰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너무 화이트를 남발해서 찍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은 뭐 딱히 어려운 건 없죠. 그죠? 그래서 꼭 뭐 집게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한 세 번째 정도? 앞으로 하나가 더 남아있어요. 그렇긴 하지만 형태 비례 잘 모를 때는 가로와 세로, 그러니까 비례라는 게 가로와 세로 비율만 맞춰주시면 자기가 이게 어느 정도 길인지 알 수 있거든요. 그걸 맞춰서 한 번쯤은 그려보시는 게 좋아요. 이 나무 집게도 예전에 한번 이제 기초 디자인으로서 해서 이제 완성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었는데 대부분 비례를 틀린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메인에 있는 나무 색깔과 밑에 아래에 있는 하단부에 있는 나무에 대한 채도 관계를 꼭 조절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것만 조심하면 별 문제 없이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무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색깔을 약간 빼서 조금 오묘하게 뒷부분은 좀 오묘하게 색감을 넣는데 그런 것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는 색연필 마무리 해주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제 어느새 6월입니다, 여러분. 오늘 뭐 별거 있어? 나무야 뭐 그리겠지. 아, 벌써 6월인데 아, 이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질까 하면 또 그렇고 또 그렇고 참 쉽지 않네요. 그래도 입시생들 힘내서 열심히 그림도 그리고 공부도 꾸준히 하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저희 제자들도 쉽지 않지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응원의 힘을 꼭 드리고 싶고 뭐 그렇네요. 1일강도 항상 하시고.
오늘은 좀 못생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위로 찾아보시기 힘드신
아, 자, 아무튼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영상만 보지 말고 꼭 이렇게 완성샷이죠? 영상만 보지 마시고 한 번쯤은 꼭 그려보라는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 꼭 한 번쯤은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무 같은 경우는 위와 아래와 뒤와 B주제와 C주제와 저 멀리에 있는 것들이 어렵기 때문에. 아무튼 표현 요약을 해드리면 나무결 방향으로 채색을 해주시는 것과 나무결 묘사는 디테일하게 해줘야 되고 화이트 남발하지 않기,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도 1일 1강과 해주시고 그리고 혜티의 5분 입시도 열심히 봐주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옮겨서 이쪽 방향으로
푸푸푸푸.
사실.